반갑습니다. 경북대학교에서, 경북대학교 최연혜입니다. 제가 그 연구한 주제는 한미한 이유 에프티에이가 자동차 부품 이 차, 이 차 협력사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를 하였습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순서는 서론에서부터 결론 및 시사점까지 총 오 단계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서론 부분입니다. 어, 미국과 이유 에프티에이가 자동차 부문에 특혜가 집중되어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자동차 업계에서는 에프티에이가 발효되기 전부터 상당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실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자동차 부품에 대한 수출이 FTA 발효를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상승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동차 부품에 대한 연구는 선행 연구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대부분 대기업이나 중견기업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일 차 협력사들에 대한 연구가 한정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차 협력사에 대한, 그러니까 직접 수출이 없는 이 차 협력사에 대한 영향이 있는지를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 차 협력사는 이제 어떤 부분을 이 차 협력사라고 얘기를 하느냐라고 설명을 드리게 되면 어, 완성차 부분이 있고요. 이 완성차에 들어가는 하위 일 차 협력사들이 공급하는 부품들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뭐 자동차 램프부터 시작해서 뭐 와이퍼, 이렇게, 이렇게 일 차 협력사들이 공급하는 부품이 나열되어 있고요. 이 차 협력사는 일 차 협력사가 생산하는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서, 어, 제품을 생산하는 이 차 협력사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 연구에서는 자동차 부품에 대한 범위를 밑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에이치에스 코드를 기준으로 해서 열네 개 품목을, 어, 기준으로 자동차 부품에 대한 연구를 한정하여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이 차 협력사에 대한 영향을 알아보기 전에 자동차 부문에 대한 교역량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완성차에 대해서는 수출, 수입 모두 협정 발효 후 증가가 추세를 보이고 있었고요. 자동차 부품의 경우에는 수출은 상승 추세를 보이다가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약간씩 하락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유와의 교역량에 있어서는 완성차 부분에 있어서는 수입에서 집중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었고요. 부품의 경우에는 수출 부문에서, 어, 약간의 하락을 보이다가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어, 이천십삼 년을 기점으로 상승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이 차 협력사의 영향을 그 알아보기 위해서 이 차 협력사는 그 일 차 협력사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일 차 협력사의 경우는 완성차가 나가 있는 국가에는 모두 그 생산 공장 인근에 위치를 해서 공급을 하게 됩니다. 어, 보통 JIT 생산 방식이라고 해서 인근에서 바로 just in time으로 공급하는 형식을 갖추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 차 협력사의 경우는 수출이 많이 있습니다. 직접 수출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차 협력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시, 어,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차 협력사에서 공급된 제품이 일 차 협력사의 생산 공정을 거쳐서 완성차 업체나 아니면 해외 수출, 완성차 업체로 수출되는 경우가 있고, 이 차 협력사의 고-, 제품이 입고가 되어서 일 차 협력사의 생산 공정을 거치지 않고 제품 그대로 일 차 협력사의 해외 공장으로 공급되어서 수-, 어, 수출 후에 생산이 현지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제가 연구한 부분은 이렇게 그 이 차 협력사의 부품이 생산을 거치지 않고 그대로 해외로 수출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연구를 하였습니다. 어, 이 부분을 케이디 수출이라고 하는데, 케이디 수출은 이 차 협력사가 원산지 검증의 직접적인 대상이 되기 때문에, 어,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영향을 분석해보기 전에 먼저 이 차 협력사들에 대한 FTA 활용도에 대해서, 어, 설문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총 백삼십 개 그 이 차 협력사의 설문을 배포하여 원산지 담당자들로부터, 어, 설문에 대한 조사를 실시를 하였고요. 백십삼 개사가 응답에 접수, 응답을 하였습니다. 어, 이 중에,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사 번 항목 교육, 그 다음에 칠 번 항목 FTA 활용, 그 다음에 구 번, 십일 번 항목 검증 대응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교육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 차 협력사들의 교육은 매출이 적을수록 일 차 협력사에서 제공한, 제공하는 교육에 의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FTA 활용 부분에 있어서 원산지 확인서를 발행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응답을 한 백십삼 개 협력사의 구십이 퍼센트가 FTA 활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 협력사에서 원산지 검증에 대한 이력이 있었는지를, 어, 설문을 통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직접적으로 검증을 받은 이력은 없지만 일 차 협력사에 대한 공급사로서 검증을 대응한 협력사는 존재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검증 대응 방법으로는 일 차 협력사에서 그 제공하는 형식에 따라 근거 자료를 제출을 하고 검증 대응을 한 것으로 응답을 하였습니다. 어, 다음으로 이러한 이 차 협력사들에 대해서 어떠한 일 차 협력사의 수출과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어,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분석 대상 기업을 선정을 하였습니다. 어, 일 차 협력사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램프와 그 레바를 공-, 생산하고 있는 일 차 협력사 네 개 공장을 기준으로 했고요. 그리고 이 일 차 협력사에 공급하고 있는 이 차 협력사 사십 개사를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선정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통계자료 활용하기, 영향을 분석하기 위한 통계자료로는 일 차 협력사의 미국과 이유에 대한 수출 부분을, 어, 통계자료로 확보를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 차, 어, 이러한 부분이 케이디 수출은 어, 얼만큼 영, 얼만큼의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자료를 구축을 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자료를 모아서 대상 기업인 사십 개사의 평균 현황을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평균 현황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매출, 고용, 그다음에 그 영업이익 모두 상승하고 있는 추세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구축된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이 차 협력사에 대한, 어, 다 회귀 분석을 실시를 하였습니다. 어, 보시는 공식은 앞서 발표한 자료에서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 종속 변수로는 이 차 협력사의 매출, 영업이익, 고용을 대상으로 했고요. 독립 변수로는 일 차 협력사의 매출, 그다음에 케이디 수출, 그리고 FTA 발효 여부를, 여부를 독립 변수로 두고 회귀 분석을 실시를 하였습니다. 어, 회귀 분석의 결과로는 하-, 먼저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회귀 분석입니다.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한 회귀 분석 결과로는, 어, 이, 이 차 협력사의 매출 부분에 있어서 일 차 협력사의 매출, 그 다음에 직접 수, FTA 발효 후에 직접 수출 부분에 있어서, 어, 오 퍼센트의 유의한 수준을 보이고 있었고요. 어, 이 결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일 차 협력사 FTA 발효 후 일 차 협력사의 미국 수출과 관련하여 이 차 협력사의 매출, 영업이익, 고용 모두 유의한 수준을 보이고 있다라고 결론을 도출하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FTA 발효 후에 일 차 협력사의 매출 대비 이 차 협력사의 매출은 음의 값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 케이디 품목만 공급을 하거나 아니면 내수 또는 케이디를 동시에 공급하는 협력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 음의 결과가 도출되었다고 해서 효과가 없다라고 해석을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그 이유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표본으로 도, 그 추출한 협력사의 값이 그 이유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그 오비에스 값이 분석이 안 되는 결과가 도출이 되었기 때문에 이유에 있어서는 지금 조금 낮은 결과치가 나왔지만 이 부분이, 어, 효과가 없다라고 분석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결론입니다. 어, 앞에서 연구한 바와 같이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해서는 이 차 협력사의 매출, 영업이익, 고용 모두 유의적인 수준을 보였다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 협력사의 FTA 활용도도, 어, 뭐 정부의 FTA 패스 시스템, 무료 교육 등으로 인해서 활용도가 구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이와의 그 FTA 활용도가 높은 만큼 검증에 대한 부분도 위험도도 높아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 차 협력사의 업무 연속성을 위한 추가 지원에 대한, 어, 그 방안이 좀 필요할 것이다라는 시사점을, 어, 도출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